안녕하세요, 프피프제입니다. 5월도 어느새 마지막 주, 초여름 옷장 이제 업그레이드할 시간이네요. 이번 주 자라 신상은 트렌디함과 실용미를 동시에 잡은 아이템으로 가득! 시원한 컬러와 가벼운 소재, 그리고 감각적인 디테일까지 다가오는 여름 센스 있게 준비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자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폴뉴아의 플립백과 함께합니다. 퀄리티 좋은 라피아백 찾으신다면 이 제품 주목해주세요. 자, 그럼 5월 넷째 주 자라 신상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프피프제 자라 신상 코디 첫 번째 룩 소개할게요. 이 vivid하고 상큼한 컬러의 가디건이 바로 자라 남성복 제품인데요. 게다가 안에 입은 top도 남성복입니다. 아니, 남성복을 왜 이렇게 예쁘고 상큼하게 만든대? 그쵸? 여기에 벌룬 스커트는 아니고 이거 팬츠인데요. 펀칭 디테일이 귀여운 벌룬 쇼츠로 매칭했습니다. lovely한 컬러의 가디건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배색 자카드 니트 셔츠고요. small medium 사이즈 입었습니다. 캠프카라 디자인의 앞면은 단추로 여밈 가능하고요. 레드에 핑크 이 강렬한 컬러 조합에 자카드 니트 소재입니다. 가디건이 남성용이라 사이즈가 커서 단추를 채워 입으면 좀 부해 보이거든요. 단추는 채우지 마시고 오픈해서 툭 걸치는 형태로 입으시면 핏이 더 nice해요. 자, 여기에 함께 코디한 스커트도 살펴볼게요. 자수 벌룬 버뮤다 팬츠고요. 저는 small 사이즈 입었습니다. 아일렛 디테일이 들어간 원단이고요. hemline은 봉긋한 벌룬형 실루엣입니다. 그리고 스커트가 아닌 쇼츠라는 거. 가디건이 가진 상큼한 컬러 덕분에 전체적인 무드가 확실히 사랑스럽고 키치한데요. 여기에 가방은 계절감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라피아 소재 백으로 매칭한다면 daily summer look의 찰떡궁합이죠. 자, 이번엔 레드로 파이핑이 들어간 러닝top도 알아볼까요? 제품명 배색 탱크 ribbed 티셔츠고요. 남성복 small 사이즈 입었습니다. 아무래도 남성복 러닝top이라 암홀 파임이 좀 깊으니까 innerwear는 화이트 컬러 bralett으로 받쳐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디건에 들어간 레드와 핑크, 이 컬러 조합은 절대 거부할 수 없죠. 특히 여름은 더. 스커트와 함께한 상큼한 summer 무드 어떠셨나요? 프피프제 자라 신상 코디 두 번째 룩 소개할게요.
이번 코디는요, 몸에 착 감기는 세련된 여름 니트에 하의는 벌룬 쇼츠를 매치해서 실루엣에 포인트를 뒀는데요. 여기에도 Y2K 감성 한 스푼, bold한 벨트로 살짝 넣어볼게요. 텍스처가 살아있는 굵은 립 조직의 니트. 얘는 실루엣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품명 텍스처 니트탑이고요. 저는 M 사이즈 입었습니다. 넓은 라운드 네크라인에 어깨를 살짝 덮는 캡소매고요. 립 조직이 굵은 시원한 summer 니트. 근데 얘가 백 디자인이 좀 과감합니다. 근데 뭐 어때요? 이 룩에서 벨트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 느껴지실까요? 벨트가 있는 게 확실히 뭔가 선명한 것 같아요. 함께 코디한 팬츠는 자라 우먼 컬렉션의 벌룬 스커트 팬츠고요. 저는 small 사이즈 입었습니다. mid-rise 허리에 볼륨감 있는 스커트형 팬츠입니다. 이번 코디는 실루엣에 포인트를 둬서 스타일링 해봤지만 톤 다운된 보랏빛 mauve 컬러의 니트, 얘가 은근 시크하고요. 여름철 다양한 아이템과 코디하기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보실래요? 프피프제 자라 신상 코디 세 번째 룩 소개할게요. 이번 룩의 main pick은 이 셔츠 같은 자켓으로 얇은 끈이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끈으로 묶는 건 좀 별로였고 bold한 벨트를 이용해서 자켓 위에 툭 걸치는 코디로 완성해 봤습니다. 가방도 라피아백으로 매칭했더니 약간 자크미스 분위기 나는 거 있죠. 벨트는 취향에 맞게 해도 좋고 안 해도 충분히 예뻐요. 자켓부터 볼게요. 제품명 슬림 벨트 블레이저이고요. 저는 small 사이즈 입었습니다. flap 카라 디자인에 도톰한 shoulder pad가 내장되어 있고요. 작은 단추로 여밈 가능합니다. 실키하고 부드러운 modal 혼방 소재입니다. 앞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이 자켓엔 같은 소재의 얇은 끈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끈이 굳이 있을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단추만 채워서 입어도 괜찮죠. 자켓 자체가 fit도 좋고 컬러도 매력 있어서 그냥 담백하게 입어도 좋고요. 그래도 저는 bold한 벨트로 약간의 터치를 넣겠습니다. 함께 코디한 벨트는 자라의 flower 하트 가죽 벨트인데요. 하트랑 꽃장식 아일렛이 너무 키치한데요. 자켓 안에 입은 inner는 골지 티셔츠 레이스 trimming이고요. 넥라인에 있는 레이스 trimming과 귀여운 리본 디테일이 포인트입니다. 함께 코디한 팬츠는 tuck 디테일 팬츠고요. 얘는 한 사이즈 다운 추천할게요. formal하고 시크한 wide fit 린넨 혼방 팬츠인데요. 문제는 이 바지 역대급으로 깁니다. 통기성 좋은 여름 자켓과 화이트 린넨 팬츠, 여기에 라피아 big bag으로 마무리한 이번 룩. 입으면서도 뭔가 자크미스 같다며 엄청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프피프제 자라신상 코디 네 번째 룩 소개할게요. 이번 룩은 여성스러운 무드 물씬한 펀칭 레이스 블라우스에 웨이브 패턴의 시원하고 청량한 팬츠를 pick했는데요. 상의는 lovely한 무드로 가지고 가면서 하의를 좀 rough하고 키치한 아이템으로 mix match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룩입니다. 함께 코디한 블라우스는 제품명 로맨틱 블라우스고요. 저는 M 사이즈 입었습니다. Scalloped 네크라인에 자수 장식과 아플리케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봉긋한 퍼프 소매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여기에 하의는 청량한 웨이브 패턴이 들어간 반바지인데요. 이번엔 남성복에서 바지도 골라봤습니다. 자세히 볼게요. 제품명 웨이브컷 버뮤다 팬츠고요. 남성복 36 사이즈 입었습니다. 톡톡한 코튼 혼방 소재에 사이드 포켓 있고요. 무릎 위로 떨어지는 기장입니다. 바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입은 36 사이즈는 여성복과 동일한 36 바지인데요. 허리 26 이상 입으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잘 맞으실 거예요. 시원하고 청량한 스타일이라 가방도 이런 라피아 소재로 매칭하니까 확실히 룩의 완성도가 높아졌죠. 슈즈는 샌들이랑 코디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summer 무드의 natural한 터치로 daily하게 풀어본 이번 룩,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프피프제 자라신상 코디 다섯 번째 룩 소개합니다. 이번 룩은 real way에서는 좀 입기 과한데요. 그냥 이 원피스 입으면 어떤 fit인지 좀 궁금해서 입어봤고요. 원피스 하나만 입기는 너무 과하니까 가벼운 자켓을 걸치도록 할게요. 이 dressy한 원피스 한번 볼까요? 콤비 off-shoulder 미디 원피스고요. 얘는 한 사이즈 다운 추천할게요. Off-shoulder 디자인에 drape 주름이 잡힌 옆면 디테일, 이 bodyline 아래로 비침이 있는 sheer한 소재로 layered 되었습니다. 자라는 바지도 길고 롱스커트도 완전 깁니다. 자, 여기에 원피스의 dressy함을 자켓으로 좀 눌러줄게요. 함께 코디한 자켓은요. 스트라이프 가는 벨트 블레이저, 저는 M 사이즈 입었습니다. 심플한 flap over 카라 디자인에 단추로 여밈 가능하고요. shoulder pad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crinkle한 질감이 느껴지는 텍스처입니다. 사실 이런 원피스 입을 일은 잘 없죠. 저도 영상 소개용 아니면 이런 거 언제 입어보겠어요. 덕분에 대리만족했던 다섯 번째 룩이었습니다. 프피프제 자라신상 코디 여섯 번째 룩 소개할게요.
이번 룩은 나른한 무드가 느껴지는 코지한 쉬폰 원피스에 비슷한 감성을 살려서 파자마 스타일의 top과 팬츠로 매칭했고요. 나름 포인트는 파자마 팬츠를 부츠 안에 넣어서 연출했습니다. 자칭 farmers 스타일이라고 쉽게 말해서 밤매는 스타일이죠. <laughs> 그럼 원피스부터 볼게요. 제품명 포플린 미니 원피스고요. 저는 M 사이즈 입었습니다. 리본으로 묶어 연출하는 어깨끈에 귀엽게 레이스 트리밍 되었고요. 몸판 부분은 플리츠 주름 디테일, hemline은 자수로 마감되었습니다. 얘는 좀 낙낙하게 입는 핏을 추천할게요. 원피스 안에는 진짜 잠옷 같은 티셔츠가 있길래 골라봤는데 이거 집에서 한 1년 내내 입은 티셔츠 <laughs> 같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laughs> 이 제품은 면 모달 텍스트 티셔츠고요. 옷이 좀 petite해서 라지 사이즈 입었는데 그래서 더 후줄근해 <laughs> 보이는 건가요? 자, 여기에 함께 코디한 파자마 팬츠는요. 제품명 배럴 팬츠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 입었습니다. drawstring이 들어가 있는 배럴 스타일 파자마 팬츠입니다. 지금 룩이 전체적으로 다 흐느적 흐느적 하잖아요. 그럴 땐 센케 하나 투척해야 합니다. 이렇게 비즈 꽉 들어간 가방 같은 거 번쩍번쩍한 거. 소녀스러움 가득한 원피스는 이렇게 파자마 스타일로 믹스 매치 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여섯 번째 룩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자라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었을까요? 영상 중간에 보시면 저 앞머리 잘랐는데 혹시 알아봐 주신 분? 오랜만에 이거도 뭐 머리 한 것 같고 기분 괜찮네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름에 들기 좋은 라피아백 하나 추천할게요. 폴뉴아의 플립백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유연하게 변하는 쉐입이 편안하게 들기 딱 좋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 링크를 통해 상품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 다시 만나요. 가방 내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브콘 맛있죠. 이브콘 맛있어. 제가 지금 턱이 너무 아픈데도 이거를 참고 매일 먹어요. 중독성이 이건 너무 심해. 이거는 좀